안녕하세요. 집산나 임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지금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주차장도 일렬로 100%가 되고요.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쁘고 구조가 잘 나와서 지금 촬영 급하게 나왔습니다. 자, 인천 지하철 2호선인 시민공원역 도보 10분 정도면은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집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현관이고요. 신발장이 총 6칸으로 굉장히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좁다는 느낌이 안 드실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놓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중문도 이렇게 부드럽고 슬림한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딱 문을 개방하고 들어올 때 굉장히 편하게, 좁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편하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먼저 보고 다음 구조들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세면대, 양변기, 그 다음에 젠다이 시공되어 있고 수납장, 유리 파티션으로 나눠 놓은 샤워부스까지 있는데요. 저 샤워부스 공간에는 혹시나 뭐 미니 욕조라든지 이런 거 설치할 수 있게끔 사이즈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거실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방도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자, 주방과 거실 분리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구조의 좋은 점이 고객님들이 이제 주방 일을 하면서 아이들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또 주방과 거실 분리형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좋다고 느껴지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여기는 거실 사이즈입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보시고 각 방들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보시면서 가구 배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이제 아트 월 쪽이고요. TV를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근데 타일이 가로 배치가 아니고 세로 배치여 가지고 어차피 높이는 똑같지만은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소파 4인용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한번 볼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 이렇게 냉장고 3도어 이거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아주 좋고요. 자, 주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자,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하부장 보시고 위쪽에 상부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다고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상부 인덕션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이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스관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 선택사항이에요. 요걸 하셔도 되고 가스레인지를 하셔도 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메인 욕실, 거실, 주방 다 보셨고요. 자, 그러면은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즈 띄워드리는데요. 자, 12자 조금 안 되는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그렇게 이쪽에 붙박이장도 달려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지금 제가 저 문에서부터 여기 벽까지 잰 거기 때문에 조금 약간 좁아 보인다는 생각은 드실 수 있는데, 붙박이장 부피가 생각보다 깊이가 꽤 깊습니다. 그걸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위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스타일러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파우더룸이고요. 이렇게 화장대가 따로 필요 없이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은 보통 간단한 세안 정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베란다 방입니다. 근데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 보시면은 여기도 자녀 방으로 주기에 사이즈가 손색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쪽으로 베란다도 사이즈가 꽤 잘 나와 있어요. 수전 있고 이쪽에 대성 S라인 커넥팅 보일러 이렇게 1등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각 방을 자녀방으로 줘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돼요. 자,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아까 두 번째 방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없었지만 세 번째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같이 보시고요. 딱 봐도 약간 좀 자녀방 느낌으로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집산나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이제 막 오픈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점, 이 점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집이 보고 싶다면은 우측 상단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채널 들으시면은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